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부터 오만의탑 10캐릭 돌리기 프로젝트 들어갔습니다. 1층부터 3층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은 1층. 자, 강개토한 캐릭을 보시게 되면 1층을 다 돌렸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두 번에 걸쳐서 돌렸고요. 1층 주문서 1개, 오늘은 1층 주문서 하나, 2층 2개, 요런 식으로 먹었고, 할파스는 60개 먹었네요. 그 외에 보호망도 이렇게 한 개씩 먹었고요. 다음 캐릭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물지도 던전에 보시면 어제 오늘 해가지고 오만의탑 1층을 다 돌았거든요. 통계를 한번 볼게요. 메두사방패 이거는 빼고, 이제 필요한 게 층줌, 그 다음에 시충석, 사신의 인장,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사신의 인장 어제 11개, 그 다음에 시충석 하나, 1층 하나, 2층 하나 이렇게 먹었고요. 오늘 사신의 인장 23개, 그리고 충줌 하나, 요렇게 끝이거든요. 할파스까지 보면 되겠다. 60개, 72개 요렇게 먹었네요. 생각보다 드랍이 잘 안돼요. 사신의 인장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층줌 나오는 거 실화입니까? 1시간당 한 개도 못 먹어요. 시충석도 한 개 이렇게 먹었고요. 날짜는 10월 28일, 10월 29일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광전사 캐릭터 이렇게 통계를 보시면 어제 오늘 해가지고 다 돌았거든요. 날짜가 28, 29일이거든요. 자, 인장 24개, 시충석 하나, 어제는 1층 2장, 2층 4장, 그 다음에 할파스 46개, 오늘은 또 시충석 1개, 어제 오늘 2개 먹었네요. 층줌은 2장, 할파스 28개, 요런 식으로 한 70개 정도는 먹고요. 시충석은 솔직히 복불복, 생각보다 층줌이 너무 안 나오네요. 요 정도 드랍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사신 캐릭터는 통계를 보시면 오늘만 사냥을 했어요. 어제는 없고, 오늘 강철 체인소드, 보호망토 이거는 돈 안 되니까 버릴게요. 인장 22개, 1층 주문서 7장, 할파스 57개, 시충석은 못 먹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신성검사 캐릭 어제 오늘 해가지고 통계 한번 보실게요.
인장 5개, 그 다음에 2층 하나 요렇게 먹었고, 할파스 32개, 매방 하나 먹었고, 인장 24개, 하위 29개 먹었고요. 층줌은 1층 어제 오늘 5장, 2층 하나, 할파스를 좀 많이 먹었네요. 84개를 먹었네요. 요렇게 신성검사 캐릭은 먹었다. 자, 다크엘프 캐릭도 보면 월드를 다 돌았고요. 통계를 보시면 기사의 명감 먹었고, 사신의 인장 27개, 보호망도 3개, 시충석 하나, 충주문 1층 8장, 2층 2장, 10월 30일 날짜고요. 할파스 57개 요렇게 먹었네요. 다크엘프 캐릭은 아시다시피 물약을 한 두세 번 날랐어요. 몸빵이 안 되더라고요. 많이 죽었습니다. 군주 캐릭은 거의 풀자사 가능하더라고요. 군주 캐릭도 이렇게 보면 7시간 다 도른 모습이고, 어제 오늘만 돌렸구나. 어제가 아니고 31일 7시간을 돌렸고요. 사신의 인장 37개, 그 다음에 1층 3장, 2층 4장, 할파스 64개 요렇게 먹었네요. 기사 캐릭 보시면 이렇게 7시간 다 돌렸고요. 통계 얘를 이틀 동안 돌렸나봐요. 어제 오늘. 파템은 서비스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사냥꾼의 라이플 하나 먹었고, 인장 18개, 시충석 하나, 1층 2개, 2층 2개, 할파스 45개. 자, 오늘 남은 시간 돌려서 사신의 인장 3개, 할파스 12개 요렇게 먹은 모습이 보이네요. 아무강 캐릭도 7시간을 마무리를 했고, 통계를 볼게요. 아이템 인장 22개 먹었고요. 층줌을 5장, 3장, 1층, 2층 요정도 먹은 상태. 할파스는 합쳐가지고 66개 요렇게 먹었네요. 시충석은 못 먹었습니다. 자, 마지막 캐릭터고요. 자, 월드던전 오만과 신령의 탑 시간 다 썼고요. 통계 보시면 어제 오늘 총사 캐릭이 딜이 안 좋아가지고 사신의 인장 7시간 해가지고 13개 먹었고요. 층줌을 1층 3장, 2층 5장, 그 다음에 할파스 39개, 충전석은 못 먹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오만의탑1층 70시간 사냥 결과입니다. 시충석은 총 10캐릭 기준 5개 먹었고요. 사신의 인장 274개, 그 다음 1층 주문서 40장, 2층 주문서 25장, 그리고 할파스 640개를 획득을 했고, 파템은 그냥 보너스라고 할게요. 빼고 다이아 수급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거래소 보시면 서버마다 시세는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저희 서버에 현재 오만의탑 시충석 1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500다이아 제가 벌었고요. 그 다음에 할파스 0.25 합니다. 그러면 0.2로 계산하면 100개에 20다이아거든요. 100개에 20다이아, 640개니까 약 120다이아 정도 벌었네요. 70시간 해가지고 이렇게 한 700다이아 조금 안되게 벌었거든요. 뭐 주문서 따지면 좀 벌었겠죠. 뭐 7다이아, 4다이아, 약 1000다이아 정도 벌은 것 같습니다. 그럼 70시간 돌려서 1000다이아, 만약에 1층에 한 달간 돌린다, 4000다이아를 벌 수 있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물론 제 계산 방식이 기준점이 되는 건 아니에요. 참고하셔가지고 오만의탑 1층 돌리실 때는 요정도 드랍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만의탑1층 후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는 2층 70시간 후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